안녕하세요. 진공관 닥터입니다. 2025년 9월 22일이고요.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당뇨 관리하고 있어서 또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좀 잠기는 경우에 물을 한 잔씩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이해 부탁드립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진공관 닥터와 AI가 순수한 진공관 앰프 사용자에게 드리는 제안. 참고로 미리 다 이렇게 검증된 내용인데 또 어떤 논쟁하려고 그러시는 분들은 <laughs> 제가 나중에 또 생방송하고 그러면 그때 하셔도 안 늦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50년 현장 경험을 가진 진공관 닥터와 최신 AI의 검증을 거친 자료를 바탕으로 순수한 진공관 앰프 사용자 여러분께 안전하고 실용적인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글은 상업적 광고가 아니라 사용자 여러분이 진공관 앰프를 더 오래, 더 안전하게, 더 즐겁게 쓰시도록 돕는 재능 기부형 가이드입니다. 다만 내용을 토대로 더 깊이 있는 자료나 맞춤 상담, 작은 후원 연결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채널을 통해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안전, 실용, 즐거움 이 세 가지를 기본 원칙으로 진공관 앰프의 매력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AI가 이제 좀 정리한 내용을 했는데 이 부분을 좀 작은 후원 연결 등 <laughs> 제가 미리 검토를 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 본 가이드에 담긴 모든 정보는 교육 및 참고 목적입니다. 모든 작업의 안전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모르시면 안 하시는 게 좋죠. 고전압 전자기기 점검 수리는 감전 및 화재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충분한 지식과 안전수칙을 갖춘 상태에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제 좀 안내드리려는 내용은요, 그동안에 바이어스 전압에 관해서 많은 질문도 받았고 <laughs> 잘못 알고 계신 상식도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그리고 전문 용어를 이제 좀 피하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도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전자책이라든가 또 유료 상담을 통해서 점검 및 고장 수리 직접 하실 수도 있으니까 끝까지 잘 들으시고, 또 이렇게 특히 상담 내용은요, 저장하셔서 녹음하셔서 평생 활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중복된 질문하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한번 듣자마자 다 기억할 수 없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바이어스 전압 혹은 전류의 의미와 중요성, 전압 전류 이런 말도 쓰고 싶지 않은데, 하여튼 바이어스란 진공관이 가장 좋은 상태로 일할 수 있게 맞춰주는 기본값입니다. 기본값. 이게 너무 낮으면은 전압 전류 모르셔도 돼요. 어쨌든 너무 낮으면 소리가 찌그러지고 distortion, 왜곡, 일그러진다는 거예요. 너무 높으면 진공관이 이제 과열되어 수명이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부러 진공관을 조금 오래 사용하려고 바이어스 전압을 조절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전부 어떤 경우든 제대로 알고 하셔야 되겠죠.
자, 적절한 바이어스는 깨끗한 소리, 긴 수명, 안정된 작동을 보장합니다. 근데 잘못 조절하면 오히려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제품 설명서나 회로도를 참고하거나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너무 쉽게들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진공관 교체 방법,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반드시 전원을 끄고 플러그를 뽑은 뒤 충분히 식힌 후 교체하세요. 또 이렇게 공연하실 때도 뭐 제가 가전제품도 이사하시고 바로 끼워서 사용 안 하시잖아요. 2시간이건 3시간은 안정되게 하셔야 되니까 제 영상에 많이 있습니다. 자, 얇은 장갑이나 면장갑이라야 됩니다. 천으로 진공관을 잡고 뜨거운 상태에서 고무장갑 사용하면 거기에 붙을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 이제 손에 땀이 나서 지문이 묻거나 그러면 그 면장갑으로 또 면으로 좀 지우셔야 돼요. 좌우로 살짝 흔들며 똑바로 뽑습니다. 그 지문 묻은 부분이 열이 발생하면서 오히려 더 영향을 주니까요. 새 진공관은 핀 방향을 확인해 맞춘 뒤, 이것도 수십 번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잘못해서 억지로 빼시다가 부러뜨리고 그러신 분 많거든요. 진공관 하단 부분에 베이스 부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설명 많이 드렸고 모르시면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꽂을 때는 출력관 이렇게 똑바로 끼우시고요. 좌우로 살살 흔들어 빼시고 그 핀을 맞춰 끼우시고요. 또 프리관 9핀짜리 같은 경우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흔히 여담삼아 말씀드리면은 일본말로 전구따마 이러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전구따마 갈듯이 쉽다고 그러시거든요. 감히 제가 말씀드리면 그분들은 경험이 없으셔서 그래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실제 해보시면 어려워요. 뭐 옛날에 또 한번 말씀드리면은 수다스럽지만 뭐 타이어 가는 게 자동차 가다가 펑크, <laughs> 플랫 타이어 <laughs> 펑크 나면은 그냥 뭐 이렇게 쉽게 교체하신다고들 말씀하시는데 전문가 얘기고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공관 핀이나 소켓 교정은 이거 전문가에게 하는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려서 함부로 따라하거나 또 송곳등을 이용해서 소켓에 이렇게 뭐 핀을 벌리거나 좁히려고 그러는데 감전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소켓 세척은 전자접점 세정제를 사용하되 과다 사용은 금물입니다. 흔히 이렇게 녹슬고 자전거 같은 체인 같은 부분에 WD-40 이게 이제 윤활제고 녹을 제거하고 그러는 용도니까 그 전자 접점 세정제 있어요. 제가 별도로 다 알려드리고 전자책에도 이제 나오는 내용이라서요. 이제 그 상표 같은 걸 함부로 자꾸 얘기할 수 없어서 그렇습니다. 앰프 사용과 관리 요령. 진공관 앰프는 열이 많으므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고 위에 물건을 올리지 마세요. 미세한 진동에도 그 스피커, 이제 콤보 앰프 같은 경우 몇 년 사용하시면은 그 고정했던 스크류, 볼트 등이 다 풀리잖아요. 자, 그리고 켠 후에는 특히 이제 악기용 앰프에는 한 그 스탠바이 스위치라고 있어요. 그래서 또 오디오 하시는 분들은 스탠바이 스위치 없어도 볼륨을 다, 특히 마스터 볼륨을 최소로 내린 상태에서 켜고 끄고 충분히 한 3분 정도 예열하고 이제 볼륨을 올리시고요. 악기용 앰프는 잠깐 한 20분 이하 이렇게 쉬고 그럴 때는 이 파워 스위치는 놔두고 스탠바이 스위치만 이제 끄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겨울철에 저희가 자동차 운행할 때도 특히 한 5분 정도 이렇게 잘 예열하고 자동차도 그러고 이제 운행하잖아요. 그래서 진공관이 잘 안에 전자가 이동할 수 있도록 충분히 예열이 된 후에 이제 스탠바이를 올리면은 플레이트 쪽으로 포함해서 고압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진공관은 그대로 예열이 되면서요. 그럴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리가 탁해지거나 잡음이 생기면 진공관 수명 종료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많이 제가 질문을 이제 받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자주 사용하시는 분, 뭐 나이트클럽이나 이런 데서 하루 뭐 10시간 이상씩 사용하시고 그러시다 보면은 출력관 같은 경우 한 1년 정도밖에 못 쓰시더라고요. 프리관은 한 뭐 1.5에서 한 2년 정도. 그래서 편하게 제가 출력관 두 번 교체할 때 프리관은 한 번 교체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개인하고 또 자주 사용하시는 분하고 달라요. 또 뭐 5년, 6년 사용하셔도 이제 괜찮은 경우도 있고 조금씩 사용하면은.
내부 회로 점검은 감전 위험이 크므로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진공관 구매할 때 꼭 저는 진공관 판매 안 하거든요. 그래서 영수증 무조건 받으시고요. aging은 이게 이제 고기라든지 뭐 과일 이런 것도 숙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진공관 수명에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주문하실 때 꼭 전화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영수증 꼭 필히 달라고 하시고, 또 aging 충분히 하고, aging이 끝나면 서로 특성이 맞는지를 검토하는 게 이제 선별이거든요. 선별까지 포함하고, 또 뭐 필요하시면 대부분 일주일 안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환불을 하시든지 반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뭐 유저분들도 계시니까 공정해야 되니까, 진공관이 aging 선별 아주 멀쩡하게 잘 해 주셨어도 진공관 내부에 이렇게 뭐 저항 콘덴서 이제 그런 부품들이 노후되면은 아무리 외부에서 이렇게 검증된 진공관을 끼워도 그 진공관 자체까지도 고장 나니까 꼭 좀 서로 이해를 하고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물 좀 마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서 그냥 간단하게 진공관 앰프의 소리와 매력, 그냥 진공관 앰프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리, 풍부한 배음 덕분에 이제 한번 AI한테 검증하셔도 좋은데요. 검색하셔도 좋고요. 고주파하고 고조파하고 좀 다르거든요. harmonics라고 그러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진공관 앰프는 distortion, 뭐 overdrive, 또 클리핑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외율 찌그러지고 음이 좀 찌그러져도 듣기에 괜찮습니다. 이제 트랜지스터 앰프 같은 경우는 조금만 일그러져도 좀 거부감이 많이 나오고요. 서로 장단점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진공관 앰프에서는 이제 트랜지스터 앰프 같은 경우는 Total Harmonic Distortion THD라고 그러는데 찌그러짐이 0.00 몇 프로로 아주 숫자가 적죠. 근데 이제 진공관 앰프 같은 경우는 뭐 5% 이렇게 좀 높아요. 그 이유는 충분히 들을만하고 매력적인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뭐 distortion, total harmonic distortion 이런 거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빛나는 진공관 자체가 인테리어 요소가 되기도 하며 보기 좋죠. 근데 이제 간혹 이제 진공관 하단 부분에 별도의 LED 등으로 이제 조명을 한 경우, 그건 사실 보기 좋게 하는 거지, 진공관에서 뭐 적색, 청색 이렇게 멋있는 조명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참고 삼아 말씀드립니다. 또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앰프 종류 간 차이, 싱글 앰프 뭐야, 진공관 앰프, Push-pull은 뭐야, parallel push-pull은 뭐야. 자, 흔하게 싱글 앰프는 출력관 하나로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출력은 낮지만 섬세하고 순수한 소리. 근데 이것도요, 제가 꽤 많이 말씀드렸는데 싱글 앰프에도 출력관을 두 개, 세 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병렬 결합이라고 그래서 큰 출력으로 쓸 수도 있어요. 꼭 출력관 하나만 쓴다는 개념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Push-pull 앰프, 수천만 번 말씀드렸는데 푸시 밀고 pull 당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한 20년 전부터 진공관 닥터의 별명이 pushover 그랬거든요. 이렇게 만만하니까 밀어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만만한 인간, 만만한 놈. 그래서 pushover 이런 별명도 있었는데, 자, 밀고 당기는 두 개의 진공관이 번갈아 증폭. 출력은 좀 높고요. 낮은 왜곡. 그 다음에 이게 parallel이 뭐냐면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병렬이란 얘기예요. 병렬. 그래서 제가 parallel push-pull 혹은 병렬 push-pull 이랬거든요. 이제 대부분 이제 진공관이 6L6GC 또 뭐 EL34 출력관 얘기하는 거고요. 4개씩 연결돼 있죠. 그래서 이거 역시 뭐 전압은 낮더라도 이제 전류 힘이 세게 밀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출력 높게. 그래서 병렬 push-pull 이런 말을 생각하시면 좋고요. 이제 악기 같은 게 공연할 때는 큰 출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네 개 특성이 맞아야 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뭐 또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push-pull 앰프 같은 경우 거기에 위상 변환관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위상 변환관도 밸런스가 맞는 거를 사용하셔서 가능하시면 Push-pull 앰프에는 출력관 2개, 그 다음에 위상 변환관 하나, 이렇게 좀 잘 말씀을 드려서 특성이 맞는 거를 준비해서 갖고 다니시면 좋고, parallel push-pull에는 출력관 4개, 위상 변환관 하나, 이렇게 특성이 맞는 걸 갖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push-pull 앰프는 2개 또는 4개의 출력관이 특성이 맞아야 하므로 새 진공관 구매 후에는 과열, 음질 이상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오래 두었다가 반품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일주일 이런 얘기 했고, 그 이상이 있을 경우 즉시 사용을 멈추고 증상을 정리해 전문가에게 상담하셔야 되고요. 시간이 지나신 다음에 하면은 또 소용없고, 그리고 앰프는 반드시 끄셔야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자꾸 저 새끼 뭐 진공관 닥터 저 새끼 뭐 팔려고 그런다고 하니까 뭐 응? 전혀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니지만 제가 좀 이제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안 믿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AI하고 이제 검증까지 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진공관 닥터 얘기가 믿음이 안 가면은 AI한테 한번 여쭈시면 됩니다. <laughs> 자, 요약. 바이어스는 진공관을 오래 쓰고 좋은 소리를 내게 하는 기본 조정. 제가 수천만 번 말씀드렸는데 자동차로 얘기를 하면은 뭐 배터리 전압, 전류 상태, 또 이 엔진 이제 시동 켜시면 RPM, 엔진 오일 모든 조건이 제대로 맞았을 때 제대로 된 운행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교체할 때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핀 방향 확인, 억지로 넣거나 그러시지 말고요. 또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출력관을 잘 모르시고 그 베이스라고 그러는데 하단 부분에 튜브 키라고 그러는데 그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 부분을 많이 이렇게 이제 깨트리시고 그러시거든요. 탓하는 게 아니고 그러실 경우 바로 전화하셔서 어떻게 하면 좀 제가 자세히 설명하고 이미지로 이렇게 안내를 하면은 버리시지 않고 잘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자, 관리, 열 습기 주의, 예열 습관, 정기 점검. 금방 이해하실 것 같고요. 싱글 섬세하고 push-pull, 고출력, parallel, 고출력이면서 공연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전운전과 바쁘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제 영상 절대 이렇게 보시지 말라고 했어요. 운전하시면서 또 바쁘시고 그러시면은 이런 모든 내용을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요. 여기 이제 이걸 클릭하시면은 많이 시연해 드렸거든요. 이렇게 텍스트를 음성으로 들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이제 전자책 구매 및 유료 기술 상담 안내. 제가 한 20권 정도 진공관 앰프 또 영어 관련해서 이제 전자책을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 전자책 제목은 진공관 닥터의 오디오 잡음 제거. 그래서 이게 이제 새롭게 보완되고 많은 분들이 관심 있으셔서 New라는 이름을 붙였고요. 이제 전자책 가격만은 이제 저렴하게 9,000원이에요. 9,000원. 이거 이제 그 친구 추가하시면은 카카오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PDF 버전으로 보내드리거든요. SNS 등에 이제 공개하시면 안 되고요. 저작권 때문에 뭐 친구분들이나 혼자 또 이렇게 비공개로 이렇게 나누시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시죠. 자, 그 다음에 유료 기술 상담은 미리 말씀드릴게요. 유료 기술 상담 시 상담 내용을 녹음하여 평생 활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내용을 잘 좀 정리하셔요. 개별 맞춤 10분 상담이니까 5분씩 2회를 이제 진행을 추천을 드리고, 5분 이렇게 잘 육하원칙에 <laughs> 좀 생각하시면서 제품명, 제조사, 또 진공관을 교환했는지 또 안 했는지 그런 상황을 그냥 길게 대화 중에 하려고 그러시지 말고요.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하신 다음에 5분 먼저 하시고, 또 제가 잘 알아듣고, 물론 즉문즉답이지만 아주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다시 마무리하는 기분으로, 확인 사살하는 <laughs> 기분으로 5분을 더 하면은 아주 좀 제대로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료 기술 상담 오디오 이제 주제는 진공관 닥터의 오디오 잡음 제거, 또 별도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사전에 알려주셔도 좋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하시게 되면은 뭐 18,000원이 되겠네요. 따로따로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제가 수만 번 말씀드렸는데 더 좋은 꿀팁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친구 추가하라는 거지요. 그래서 전자책 발송도 카톡으로 할 수밖에 없고요. 또 송금 수수료 절약하시라고 카카오뱅크 안내했거든요. 그래도 불편하시면은 유료 기술 상담을 하시려는 경우에는 이렇게 전화를 하실 수밖에 없으시겠죠. 여러 가지 좀 뭐 카카오톡 뭐 불편하시거나 그런 경우는, 그렇지 않고는 카카오톡을 이용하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 제가 일일이 개개인한테 문자 등으로 전화 설명으로 하기가 또 좀 힘들잖아요. 그리고 25년 이상 했으면은 <laughs> 좀 이해를 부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뵙게 된 만큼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따뜻한 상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공관 닥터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이 내용을 넣을 거고요. 전체 내용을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이렇게 이제 추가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간혹 보시면 질문하시는데 더보기란에 5,000자 이상이면은 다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한 경우도 있으니까 이해를 부탁드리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그래도 낮에는 좀 더운 것 같습니다. 가을이긴 하지만 온 가족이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소장하신 진공관 앰프 오디오 시스템 최적의 상태로 관리하셔서 아주 좋은 음악 감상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연주도 마찬가지죠. 감사합니다.